이 키트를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뚜껑인데 이걸 여시고 드시고 계신 생수 물 뚜껑에 다시 이것을 삽입을 해서 있는 카트리지를 여기에 넣고 여기에 보면 돌리면 여기에 홈이 나옵니다. 여기서 이걸 살짝 조여 주셔도 되는데 제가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함량을 한번 보는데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건데요. 자, 저희 산소수가 얼마큼 주입됐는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데 에어나가는 소리 들리죠? 자, 얼마만큼 여기에 우리 산소수가 주입됐는지를 눈으로 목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